해볼게요. 새로 시작. 히히, is it free? Yeah, in mobile. 오. 어디다 둬야 되지, 화면을? 여기? 또 다른 피자 가게가 들어서더니 지금 내 구역을 침범하는 거란가? 피자 구울 줄 알기나 해? Yes! 말만 번드르르 하고. 헤이. 치즈 피자 한번 구워와봐. 소스 뿌리고 돈 주게. 빨갛게 채우고 그 다음에 치즈. 미친놈. 아주 퍼주지, 퍼줘. 슉. 어? No. 오케이. 야. 좋아서 내가 본 피자. 어? 씨, 악당 고지게 하네 이 새끼. 어? 치즈 하나요? 이거 아니야? 하트. 히히. 어? 아, 잘못했다. 끝에. 패션인 줄 알겠지? <laughs> 이거 잘못했어. 아, 할아버지는 얇게 잘라줘야 돼. 할아버지 이빨이 안 좋잖아. 할아버지는 얇게. 할아버지. 그리고 할아버지들은 얇게 잘라줘야지 여기가 양이 많은 줄 알고 다음에 또 온다고. 뭔 얘긴지 알지? 막 배부르다고 동네 소문내면서 온단 말이야. 아, 얄팍하다뇨. 마이너스 5달러? 안 돼! 뭐야?
아씨, 이거 보면 돈. 아, 광고 보고 광고주한테 돈 받았네요. <laughs> 존나 웃기다. 오, 광고 하나 더 보시. 검사님 안녕하세요. More ad, more money. This application said. 아씨, 더보기 할까? 2달러 어떻게 생각해요? 아, 근데 한 번 볼 때 10달러 주는데 2달러짜리 광고는 마진이 안 남아, 나도. 이 시간에 피자 파는 게 나을 수도 있어. 일단 이건 넘기죠. 오케이, 토핑 안 썰리게. 크, 예술. 거의 만점. 페퍼로니. 오케이. 빨리. 슉. 이거 빨리 올리자. 7달러 투자해가지고. 어? 또 5등분이에요? 아닌데? 교묘하게 아니죠? 아, 왜 자꾸 나 5등분 되지? 페퍼로니 피자 2개, 다 다크 크러스트. 오케이, 빨리. 자, 이제 거의 숙달돼서. 아, 이게 6조각이구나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됐죠? 오케이, 빨리. Good. 아, 이거 근데 재밌다. 타이쿤이 이런 맛이 있다니까. 성취감을, 요새 사람들 성취감 못 느끼는 사람들한테 이거 딱이야. 여기 놔둔다고 더 힘든 거 아니겠지? 아! 아씨. 아, 테이블 해야 되는데.